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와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는 여러 가지 비유로 수석사제들과 백성의 원로들에게 말씀하셨다. 하늘나라는 자기 아들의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에게 비길 수 있다. 그는 종들을 보내어 혼인잔치에 초대받은 이들을 불러오게 하였다. 그러나 그들은 오려고 하지 않았다. 그래서 다시 다른 종들을 보내며 이렇게 일렀다. 초대받은 이들에게 내가 잔치상을 이미 차렸소. 황소와 살찐 짐승을 잡고 모든 준비를 마쳤으니 어서 혼인잔치에 오시오 하고 말하여라. 그러나 그들은 아랑곳하지 않고 어떤 자는 밭으로 가고 어떤 자는 장사하러 갔다. 그리고 나머지 사람들은 종들을 붙잡아 때리고 죽였다. 임금은 진노하였다. 그래서 군대를 보내어 그 살인자들을 없애고 그들의 고을을 불살라 버렸다. 그러고 나서 종들에게 말하였다. 혼인잔치는 준비되었는데 초대받은 자들은 마땅하지 않구나. 그러니 고을 어귀로 가서 아무나 만나는 대로 잔치에 불러오너라. 그래서 그 종들은 거리에 나가 악한 사람, 선한 사람 할 것 없이 만나는 대로 데려왔다. 잔치방은 손님들로 가득 찼다. 임금이 손님들을 둘러보려고 들어왔다가 혼인예복을 입지 않은 사람 하나를 보고 친구여, 그대는 혼인예복도 갖추지 않고 어떻게 여기 들어왔나 하고 물으니 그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하였다. 그러자 임금이 하인들에게 말하였다. 이자의 손과 발을 묶어서 바깥 어둠 속으로 내던져 버려라. 거기에서 울며 이를 갈 것이다. 사실 부르심을 받은 이들은 많지만 선택된 이들은 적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여러분은 어떤 초대가 가장 반가우십니까? 식사 초대가 반가우세요? 아니면 <laughs> 여러 초대가 있죠, 그죠? 예. 뭐 반갑지 않은 초대도 있고 반가운 초대도 있고, 그런데 오늘 우리 모두가 하느님께로부터 받은 초대는 하느님 나라에로의 초대입니다. 여기에서 한 사람도 예외 없이, 또 성당에 다니지 않지만 하느님을 모르지만 또 그리스도를 모르는 사람까지도 모든 사람에게 하느님께서는 하늘나라에 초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 초대에 과연 우리는 어떠한 자세로 또 얼마나 잘 응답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돌아보아야 하겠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하늘나라를 어떤 임금이 자기 아들 혼인잔치에 초대한 것에 비길 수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비유는 수석사제들과 백성의 원로들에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이 비유의 뜻은 하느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특별히 하늘나라에 먼저 초대를 하셨습니다. 그 가운데 백성의 지도자들을 초대하셨죠. 그런데 그들은 이 초대에 응답했습니까? 응답하지 않았습니까? 응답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하느님을 대신해서 그들을 하느님 나라에 초대한 예언자들까지도 때리거나 죽이거나 하는 그런 잘못을 범하게 되었죠. 첫 번째 초대에 그들은 도무지 대꾸조차 하지 않습니다. 오려고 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오지 않으니까 두 번째로 또 종들을 보내죠. 살찐 짐승도 잡고 황소도 잡았으니까 잔치가 아주 푸짐하게 잔치상이 잘 준비됐으니까 잔치에 오라고 하니까 그때서야 대꾸를 하는데, 어떤 사람들은 밭으로 가고 어떤 사람은 장사하러 갑니다.
우리도 하느님 나라의 초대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느님 나라 초대에 응답하기보다는 이 세상살이에 더 관심을 가지고 거기에 집중하며 살 때가 많이 있습니다. 또 이 세상에서 주는 재미나 기쁨, 쾌락에 더 맞들여서 하늘나라의 참뜻을 깨닫지 못하고 하늘나라의 참 행복을 깨닫지 못하는 그런 잘못을 범하면서 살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어떻게 보면 이 주일미사는 작은 하느님 나라애로의 초대입니다. 그런데 이 하늘나라 애로의 초대에 우리가 제대로 응답하지 못하고 또 어디 놀러 가거나 또 어디 무슨 일이 있어서 가거나 등등 여러 가지 이유나 일들 때문에 또는 나 자신의 다른 즐거움 때문에, 관심사 때문에 그것을 외면할 때가 너무 많은 것이죠. 우리는 하늘나라를 먼 미구에 찾아올 그 어떤 것이라고 착각하면서 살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느님 나라는 바로 지금 이 순간 우리 가운데 임하고 계시고 지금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오늘 첫 번째 독서인 이사야 예언서에서 이사야 예언자는 하느님 나라를 잘 소개하고 있습니다. 하느님 나라는 모든 이들이 흡족하고 또 흥겁게 지내는 잔치와 같다라고 말씀하시고, 또 죽음을 없애시고 모든 이들의 눈에서 눈물을 닦아내시는 것, 바로 그것이 하느님의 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주님의 손이 이 산 위에 머무르신다. 이분의 구원으로 우리 기뻐하고 즐거워하자 하고 초대합니다. 바로 주님의 손이라는 것은 하느님의 힘이고 하느님의 영향력입니다. 바로 이 성당 안에 주님의 손, 하느님의 힘, 하느님의 영향력, 하느님의 성령이 함께 머물러 계시다면 바로 이곳이 하느님의 나라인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이 주는 즐거움이 아무리 크다고 하더라도 하느님 나라에 비추어 보면 그것은 너무나 미천하고 작은 즐거움입니다. 하느님의 나라의 즐거움은 우리가 상상할 수조차도 없이 크고 높고 깊습니다. 하느님께서는 우리 모두가 그 하느님 나라에 들어가기를 간절히 바라십니다. 그러나 예수님 말씀처럼 사실 부르심을 받은 이들은 많지만 선택된 이들은 적다라고 말씀하시듯이 모든 사람이 다 초대를 받았고 부르심을 받았지만 하느님 나라에 들어가기는 참으로 어렵습니다. 부자가 하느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낙타가 바늘귀를 빠져나가는 것이 더 쉬울 것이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도록 힘써라 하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우리가 세상살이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하느님 나라의 초대에 응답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하느님 나라를 우리 삶 속에 첫 자리에, 가장 중요한 자리에 모시고 살아갈 수 있는 신앙의 삶을 살아가도록 노력해야 하겠습니다. 잠시 묵상합시다.